이번 시간에는 FAT 2급 14회 실무수행평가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관 번호는 T4. 전체 메뉴 누르고요. 문제 보겠습니다. 회사는 대우상사, 사무용 기기 도소매업을 하는 회사 대우상사입니다. 첫 번째 기초정보관리의 이해, 문제 1번 계정과목 추가 수정 이렇게 되어 있네요. 대우상사는 상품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서 상품권을 발행하기로 했다. 선수금 계정과 구분하기 위해서 상품권 선수금 계정을 등록하십시오. 번호 274번 줬고요. 이름은 상품권 선수금, 현금적요, 대체적요 하나씩, 계정 구분 일반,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가서 274번을 칩니다. 이름은 상품권 선수금 일반이라고 했고요. 3번 누르시면 되겠고, 엔터 치시고, 그 다음에 현금적요 커서 놓고요. 1번에 상품권 선수금 현금 입금, 오른쪽에 대체적요 1번에 상품권 선수금 보통 예금 입금. 두 번째 전기분 재무상태표 입력 수정돼 있고요. 쭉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뭐라고 돼 있냐? 전기분 재무제표 2월 받아 돼 있으니까 재무상태표 검토 결과 입력 오류를 찾으래요. 이제 여기 빨강색 테두리 쳐 있는 것을 비교하시면 되겠죠. 전기분 재무상태표 들어가겠습니다. 대차 차이가 벌어져 있네요. 그래서 쭉 비교해 가지고 하나씩 찾아서 넣으시면 되겠죠. 여기 지금 외상 매출금하고 여기에 외상 매출금의 금액이 틀리네요. 그럼 여기를 150300 플러스로 바꿉니다. 요거 한 건하고 그 다음에 대손 충당금 200만원이네요. 여기를 200으로 바꿉니다. 대차 차이가 없어졌고 나머지 다 비교하시면 똑같습니다. 그리고 전전기는 없으니까 비교하실 필요 없다고 그랬죠. 닫고 세 번째 문제, 거래처별 초기월 등록 수정, 미지급금 명세, 예수금 명세. 그 다음에 거래 코드 번호 나왔으니까 코드를 직접 입력하시는 게 편하겠네요. 거래처별 초기월 가서 일단 미지급금에 커서 갖다 놓고요. 첫 번째 회사 99603, 삼성카드가 8500 플러스 99602, 신한카드가 600, 3009, 진영자동차 250.
그 다음에 예수금에 커서를 놓고요. 그 다음에 40231 50, 3005번 60, 3008번 25만원. 그리고 차액이 없으면 끝난 겁니다. 문제 2번 거래자료 입력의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재고자산의 매출거래 거래명세서가 나왔습니다. 내가 대우상사예요. 7월 2일자로 내용 읽어볼게요. 대성컴마트에 상품을 납품했어요. 얘한테 팔았네요. 발행한 거래명세서이고 6월 27일에 주문과 동시에 계약금을 받았습니다. 미리 받은 건 뭐였겠어요? 선수금이었다는 얘기죠. 금액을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6월 27일자에 전표를 뒤져서 선수금의 금액을 찾고 그 다음에 7월 2일에 납품을 했어요. 대금은 7월 말에 받기로 했어요. 외상거래네요. 날짜는 7월 2일인데 6월 27일자에 전표를 먼저 확인하시고 선수금이 45만원이네요. 7월 2일자 상품 팔았죠. 금액은 전체 345만원. 미리 받은 돈 선수금을 빼고 거래처는 대성컴마트, 금액은 45만원. 나머지는 7월 말에 받기로 했으니까 외상 매출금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플러스 키 누르고 복사 받습니다. 300. 두 번째, 재고자산 매입거래 내가 지금 공급 받았네요. 주상물산으로부터. 금액은 1200이고 날짜는 7월 5일이고 그 다음에 영수증 있고요. 내용 보니까 위에 상품 자료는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하고 발급받은 거래 명세서고 당사 부담의 운반비를 현금으로 줬대요. 여기 지금 주상물산이 나한테 보내면서 운반비가 들었는데 자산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내가 부담하는 운반비는 자산의 원가에 가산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날짜는 7월 5일이네요. 그러고 보면 이 7월 5일 거래 날짜는 여기도 7월 5일이고 그래서 상품을 사온 거 날짜는 7월 5일자 차변의 상품인데 원래 상품의 금액 1200에다가 운반비를 플러스 시키시면 되겠죠. 금액은 3만원 정도 내가 부담하는 거니까 자산의 원가에 가산합니다. 1200 030 플러스 그 다음에 운반비는 현금으로 줬다니까 운반비를 먼저 뺍시다. 3만원. 나머지는 이 외상이라고 그랬어요. 외상 매입금, 외상 매입금 거래처는 주상물산 1200만원.
세 번째, 급여 지급했고 급여 지급 대장이 나왔습니다. 7월분 급여를 보통예금 계좌 농협통장에서 빠져나갑니다. 이만큼. 급여 보니까 직원 2명 있고 그 사람들의 원래 급여가 있고 소득세, 건강보험 다 떼고 이게 예수금이겠죠. 그리고 요 돈만 지금 통장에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돈은 예수금 처리하고 전체는 급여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25일자입니다. 7월 25일 차변의 급여 전체 금액은 420. 근데 덜 주고 걷어놓은 돈 예수금 금액은 22만원. 나머지만 보통예금 농협통장에서 나갑니다. 3980 플러스. 네 번째, 영수증에 의한 거래 입력. 회사는 소모품을 샀습니다. 대금은 전액 현금이니까 대변은 현금. 거래자를 입력하시고 다 비용으로. 소모품 샀는데 비용하라는 얘기는 소모품 비를 쓰라는 얘기고요. 날짜는 7월 27일자. 금액은 14,500원. 대변의 현금, 차변의 소모품 비. 나머지는 필요 없네요. 7월 27일자로 갈게요. 대변의 현금, 금액은 14,500원. 차변의 소모품비 14,500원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뭐 출금전표 써도 상관없는 거죠. 다섯 번째, 약속은 발행거래. 7월 28일에 상품 1,000만 원을 매입합니다. 대금 중 500원 현금으로 줬고 잔액은 전자어음을 발행했어요. 지급어음이네. 금액은 500만 원짜리를 발행했습니다. 그 다음 발행일자는 오늘이고 만기는 내년 16년 1월 28일, 올해가 지금 15년이라고 보시고 지급어음 현황에 보내시래요. 그래서 상품하고 현금 빼고 지급어음 만들면 되겠죠. 1,000만 원짜리죠. 날짜는 7월 28일자 차변의 상품 1,000만 원 사오고 대변에 현금으로 500을 주고 나머지는 지급어음으로 거래처 거시고요. 거래처는 민주상사 500 하고 커서를 여기다 놓고 단축키 자주 쓰니까 외우시는 게 좋겠어요. F3키 모르면 여기 어음 등록, 아, 어음 빨리 잘못했다. 자금관리. 자, 어음을 발행했습니다. 어음을 발행할 때는 여기다 번호를 칠 때는 내가 어음이 등록이 돼 있어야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급수에서 어음 등록을 배우지 않는데 이렇게 어음을 발행하려면 어음을 등록시켜 놓고 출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미 어음이 지금 아까 봤던 요 어음이 등록이 돼 있어야 돼. 00420157 이렇게 F2키 누릅니다. 여기서 바로 치는 게 아니라 여기 있죠. 0042015 확인.
어음을 받을 때는 그냥 치고 어음을 내가 직접 발행할 때는 이미 등록이 되어 있는 어음을 갖다 쓰는 거예요. 발행일자는 어음 발행일자가 7월 28일자로 되어 있죠. 만기는 1월 28일이고 여기가 7월 28일 오늘 날짜로 찍혔고 만기는 2016년 1월 2, 다시 2016 01 28일자 만기. 지급은행은 국민은행으로 되어 있고 닫습니다. 그리고 지급어음 현황은 당연히 가면 돼 있을 거니까 생략하도록 할게요. 6번 통장 사본에 의한 거래 입력 돼 있고 날짜는 8월 25일 여기하고는 여기 똑같네요. 맡기신 금액 농협 통장에 돈 들어갔다는 얘기죠. 용산전기의 단기 대여금에 대한 이자가 보통예금 통장에 입금됐어요. 그러니까 통장 집어넣고 이자 수익 처리하시면 되겠죠. 날짜는 8월 25일. 통장에다 집어넣을게요. 농협 금액은 50만원, 대변에 이자 수익 50만원. 일곱 번째, 증빙에 의한 전표 입력. 그래서 9월 청구서 KT 용산지점 통신비 같습니다. 내용 살펴볼게요. 날짜는 10월 20일이고 사무실 영업부의 대표전화에 전화요금이 나갔어요. 청구서다. 대금은 농협 보통예금 계좌에서 나갔어요. 그러니까 보통예금 빼고 왼쪽에 통신비 처리하시면 되겠죠. 단 당사는 납부 기한일에 납부하면서 비용 처리한다. 즉 통신비 처리하라. 납부 기한일은 10월 20일. 그러니까 여기 써주네요. 10월 20일 날. 전체 금액은 21만 3,240원. 이용기간 9월 달 거 한 달. 그 다음에 공급자, 이 KT의 인적사항이 쭉 써있고 받는 자는 나고 공급가액은 그 금액이고 이렇게 통신비로 보통예금 통장에서 빼내면 되겠네요. 10월 20일자로. 차변의 통신비 금액은 213240원, 대변의 보통예금 통장 농협 보통예금이라고 그랬으니까 농협 치시고 213240. 여덟 번째, 기타 일반거래 농협 거래 내역. 자, 돈 찾아 나갔네요. 10월 25일자 부산 영업소에 정액자금 전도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하고 11월 전도금을 보통예금 통장에서 이체합니다. 보통예금 빠지고 또 왼쪽에 뭐 집어넣으면 됐다는 얘기네요. 자, 영업소의 전도금은 소액현금 계정으로 현금으로 처리하고 부산 영업소의 거래처 코드를 입력하래요. 그러니까 돈 주면서 여기다가 소액현금이라는 계정으로 처리하라. 그리고 거래처를 그으시고 이런 얘기네요. 10월 25일자 대변에 보통예금에서 나갔죠. 농협 금액은 200. 차변에 소액현금, 그리고 부산영업소 거래처 거라 그랬고, 아홉 번째 기타 일반거래 견적서 나왔네요. 공급자는 신길공업사고 자동차 수리하는 회사네요. 타이어 교체, 라이닝, 배터리 교체 60만원. 10월 26일에 상품 배송용 트럭이 노후된 부품을 견적서대로 교체합니다. 대금은 10월 말에 줍니다. 오늘 10월 26일인데 또 나중에 준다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차량에 대해서 비용이 생겼으니까 특별한 말이 없으면 이거는 수익적 지출이겠죠. 차량과 관련된 수익적 지출은 수선비가 아니라 여기 친절하게 써있네요. 차량 유지비로 합니다. 그런 말이 혹시 안 나오더라도 차량에 관련된 수익적 지출은 수선비보다는 더 구체적인 차량 유지비를 씁니다. 그리고 신길공업사를 21,000번으로 등록하시고, 차변에 차량 유지비, 대변에 상거래가 아니죠. 미지급금 처리, 돈 나중에 주기로 했으니까 날짜는 10월 26일자. 차변에 차량 유지비, 네, 차량 유지비 금액은 60만원. 에이, 뭐하냐. 대변에 상거래 아니니까 미지급금, 그 다음에 신길공업사 등록하래죠. 플러스키 누르고 주 신길공업사 번호는 21000 하고 수정 하고 견적서에 있는 내용대로 제시된 것만 치시면 되겠어요. 사업자 등록번호 119-86-34055, 그 다음에 대표자 성명 유성현, 업태 서비스업 자동차 수리, 주소 서울시 금천구 시흥대로 153길 72. 나머지 뭐 전화번호 이런 건 치실 필요 없습니다. 확인, 등록 하고 60만원. 10번 증빙위한 전표 입력 현금 영수증 나왔습니다. 내용 보니까 사무실 전기설비 고장으로 긴급 출장을 요청하고 수리했대요. 사무실의 전기설비를 수리했다. 현금으로 줬다. 수선비가 돼야 되겠죠. 현금 나가고 차변에 수선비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금액은 23만원이라고 돼 있고 날짜는 여기 써 있네요. 10월 28일. 그 상대방 인적사항 10월 28일자로 차변에 수선비 금액 23만원, 대변에 현금 영수증이니까 현금 줬다고 했었죠? 현금 23만원.
문제 3번 전표 수정 보겠습니다. 입력자료 수정. 날짜는 6월 5일에 농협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된 300만원의 입금 내역을 지금 6월 5일에 이렇게 입금이 됐네요. 알 수가 없어가지고 임시 계정으로 처리됐대요. 그럼 이제 6월 5일에 뭐라고 돼 있겠어요? 가수금이라고 돼 있겠지. 안 그러면 찾아보면 될 것이고. 그런데 6월 10일에 매출처 대구전자의 외상대금 200만원과 외상 매출금을 회수했다는 얘기고, 상품 매출에 대한 계약금, 자, 물건 사겠다고 그러고 계약금 먼저 주니까 선수금이라는 얘기네요. 요거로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6월 10일에 수정분개 하십시오. 요 6월 5일에 있는 전표를 건드리지 말고 6월 10일자에 이제 가수금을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해당 내용으로 가라. 아니, 가수금이 돈 받고 가수금이 이쪽에 있겠죠. 이쪽에 빼고 내용 정리하래요. 6월 5일에 거래를 확인해 봅시다. 6월 5일에 가서 봤더니 통장에 돈 집어넣고 내용을 알 수 없어서 가수금으로 처리했어요. 6월 10일자로 고치려니까 이걸 직접 건드리지 말고 6월 10일자로 대변에 있던 가수금을 오른쪽으로 뺄게요. 금액은 300. 외상 매출금을 회수한 걸로 밝혀졌다고 그랬어요. 대구전자, 대구가 금액은 200이고 나머지는 계약금을 받은 걸로 확인됐어. 선수금이라는 얘기네요. 미리 받았다. 대구전자 100만원. 두 번째 입력자료 수정. 영업용 화물차의 유류대를 현금으로 줬어요. 영수증을 수취해서 6월 2일로 잘못 처리했다. 영수증 날짜가 6월 20일인데 6월 20일로 해야 되는데 6월 2일자로 잘못했다. 영수증 참고해서 적절하게 고치십시오. 지금 6월 2일로 돼 있는 걸 6월 20일로 바꾸라는 거죠. 그러면 6월 2일자로 가서 이 전표를 날짜를 직접 바꾸면 되는데 이렇게 직접 치고 들어가면 날짜를 못 바꾸니까 여기는 이제 지우고요. 그냥 6월 가서 6월 2일자 전표를 찾아가지고 요거를 20일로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문제 4번 결산 문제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손익의 예상과 이연. 12월 30일이 현재 단기 차입금에 대한 돈 빌려온 게 있나 봐요. 차입금. 기간 경과분 이자를 장부에 계상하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이자 비용은 이쪽이죠. 이자 비용이라는 거 발생한 만큼 잡자 이런 얘기네요. 그 이자를 못 줬잖아. 줄 날짜가 안 됐으니까 미지급금의 성질을 갖죠. 그거를 비용과 함께 미지급 비용 이렇게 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기말 재고 금액은 결산자료 입력에다 집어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받으름의 잔액에 대해서 1%의 충당금을 설정한대요. 그럼 이제 12월 30일이 현재 받으름의 잔액을 계산하고 찾아가지고 거기다 1%를 곱하고 여기서 받으름에 남아있는 충당금을 뺀 나머지의 숫자를 계산합니다. 일단 분개를 먼저 할게요. 12월 31일자로 비용 잡고요. 이자 비용 기간 경과분 50만원 못 줬다. 미지급금의 성질을 갖죠. 미지급 비용 금액은 50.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시산표를 열어서 본인의 12월 말일자에 받으름의 잔액을 찾습니다. 이게 받으름 잔액이죠. 이제 자기 걸로 하는 거예요. 이 잔액에 대해서 1%의 충당금을 설정하고 싶으니까 충당금이 하나도 없네요. 이 속에. 요거 곱하기 1%. 그리고 혹시 여기 밑에 충당금이 붙어 있다면 여기 걸 뺀 나머지 거. 여기는 1%인데 뺄 게 없으니까 그 금액을 그대로 계산해서 103,000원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닫고 결산자료 입력에 가서 수동으로 분개하는 것보다 이게 빠르니까 편하니까 확인 누르시고요. 받으름의 자리에다가 그 숫자 추가로 계산해야 될 금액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전표 추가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면 일반 전표에 여러분이 손으로 하는 것처럼 차변에 대손상각비, 대변에 대손충당금 이렇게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문제 5번 자료조회 볼게요. 첫 번째 손익계산서. 1월부터 12월 접대비는 전기 대비 얼마가 증가했는가? 손익계산서 보라죠. 그러니까 전기하고 당기를 보려면 얘는 반드시 손익계산서를 봐야 됩니다. 날짜 12월 치시고 접대비라고 그랬죠. 접대비가 1429350인데 이게 접대비가 여기지. 11609500인데 작년에는 1609500이었어요. 그래서 증가액은 여기서 이거 뺀 것이 답이 되겠네요. 금액은 1,000만원. 1,000만원이 답이고, 두 번째 거래처 원장을 조회하래요. 보통예금 계정의 통장별 잔액. 보통예금이라는 계정의 통장별 잔액으로 옳지 않은 거.
거래처별 원장, 거래처 원장 가서 6월 말이죠. 잔액을 찾으면 되니까 시작은 중요하지 않아요. 아무 때나 치면 되고 끝나는 날만 맞추면 됩니다. 계정 과목은 보통 예금 엔터 쭉 치고, 그래서 통장별 잔액, 농협, 기업은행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쭉 비교하시면 되겠죠. 일단 하나은행은 1100, 그 다음에 부산은행은 3500, 그 다음에 기업은행 5000, 그 다음에 농협 3000, 농협이 2490. 그래서 틀렸네요. 세 번째, 일일자금 조회. 일일자금 조회하래요. 여기 일일자금 명세에서 들어가라는 얘기입니다. 5월 날짜를 5월 15일자 쭉 치고 내용물 확인할게요. 현금 잔액 83. 현금 잔액은 여기 보입니다. 여기 8200이에요. 틀렸어. 그 다음에 보통예금 148, 보통예금 148967, 그 다음에 받으러음 58, 받으러음은 58, 그 다음에 단기차입금 총대출 66880, 66880 이렇게 확인하시고 답안 수록 버튼 눌러서 저장하시면 되겠네요.